오로치가 만듭니다. 정확하게는 교로교로와 괴인들의 도움을 받아서 만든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이 기 칠 화에서 오로치가 괴인은 얼마든지 만들 수 있다고 말하고 중앙에는 마치 괴인세포와 비슷한 게 있죠. 하지만 괴인세포는 얼마든지 만들 수 있다고만 말했을 뿐 괴인세포를 내가 직접적으로 만든다고 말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오로치가 괴인세포를 알처럼 낳는다는 건지 아니면 토해내는지 세포를 떼어내는지 알 수가 없다 보니까 오죽하면 오리지널에 공개된 신의 피부와 괴인세포가 비슷하다는 이유로 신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다라는 의견도 있었는데요. 그런데 리메이크 백오십오 화에서 이렇게 대량으로 괴인세포를 생산하는 시설들이 공개되면서 괴인협회에서 괴인세포를 직접 만들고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됩니다. 정리를 해보면 괴인세포는 괴인협회에서 만드는 것이 맞고 오로치의 세포를 배양하여 대량으로 생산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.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